5만 원 정도의 평생 유통권이라고 하는 게 타사 같은 경우는 내가 평생 유통권을 땄다고 하더라도 저걸 유지를 못 하잖아요. 그러면 다시 또 600에서 700만 원을 또 들여서 그 돈을 들여서 매니저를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저희 PM은 그러지 않고 한 번 구매하면은 평생 동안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한 아이디당 평생 한 번밖에 구매가 되지 않고 회사 자체에서 그냥 사재기를 방지를 해놓은 거예요. 이것만 봐도 그냥 저희 사업자들에게 정말 어떠한 마음이 들어있는지 녹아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평생 유통권이 됐으면 어떤 혜택이 있냐? 바로 첫 번째, 내가 구매한 것도 내가 10% 캐시백을 받습니다. 두 번째, 모든 수당, 아까 첫 번째 6가지 수당 있었잖아요. 그 여섯 가지 수당을 모두 다 받는 사업자로 인정이 되고요. 세 번째는 저랑 똑같이 6개월치 드시는 분을 똑같이 소개했을 때 그걸 바로 풀 보너스라고 하는데 풀 보너스를 17%나 받게 됩니다. 딱 이 그림이에요. 풀 보너스는 유일하게 전월에 내가 오토십 회원이었냐 아니면은 매니저이었냐에 따라서 수당이 달라지는데 내가 전달에 오토십 회원이었다 그러면 얼마인가요? 78,000원이죠. 그런데 내가 전달에 매니저였다 그러면 정확히 두 배가 많은 15만 6천 원을 받죠. 그런데 첫 달부터 나는 소개할 사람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되게 많으시죠. 그런데 그분들이 꼭 이렇게 5명씩 소개를 하시더라고요. 오토십으로 시작하신 분들이. <laughs> 자, 매니저로 시작을 했을 때는 15만 6천 원씩 5명이면 78만 원을 받게 되는데 내가 오토십 회원이었다 그러면 39만 원을 받게 되겠죠? 그럼 나머지 39만 원은 또 회사가 가져가 버리죠? 아니요. 그러면 누가 가져가나요? 네, 위에 매니저를 보유하고 있는 분께 39만 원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상대방이 부담스러워서 이 6개월치 구성을 말씀을 안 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. 근데 그러지 않고 정말 그분을 위해서라면 빨리 하루라도 빨리 매니저를 패스를 시켜드리는 게 도움이 되는 거겠죠. 자.